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생명의 말씀은 이사야서 6장 1절부터 5절, 에스겔서 47장 1절부터 12절 말씀을 기초로 하여 하나님의 품에서 보자라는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축복은 우리 삶에 들어오신 하나님이고 능력은 우리 삶에서 나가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축복과 능력은 둘이나 하나입니다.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라. 누가복음 8장 46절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자주 축복을 원하면서도 우리를 통해 능력이 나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축복이 홍수처럼 우리 안에 흘러 들어오는 것을 원하면서도 능력이 흘러 나가도록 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도행전 1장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 몸이 흘러 들어오기만 하고 나가는 것이 없으니 사해가 돼버려 어떤 생물도 살 수 없고 몸이 허공에 떠 있는 것이 아닌가, 삶이 허공에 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말입니다. 위기 속에 갇힌 이 세상은 부흥 있는 교회, 능력이 나가는 성도, 가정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사야는 세상에 탁월하고 강력한 웃시야의 보좌가 비었을 때 그 세상 보좌에서 눈을 들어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또 다른 보좌를 보는 장면을 이사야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끔 하나님은 항상 사라지지 않는 하늘의 보좌를 보게 하시기 위하여 한 보좌를 비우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즉 스랍, 즉 천사들이 고백을 합니다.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어떻게 죄악과 불순종과 가난과 전쟁으로 고통받는 그 땅을 보면서 스랍들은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더라고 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우리 인간들이 보지 못하는 무엇을 보았습니다. 저의 평생 소원은 완전하게 교회와 가정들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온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할 수 있단 말인가? 그것은 인식의 문제입니다. 스랍들은 하나님의 영광 아래 살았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눈을 열어 이 땅을 보았을 때 그들의 눈에는 영광으로 가득 찬 땅밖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우리가 선글라스를 쓰고 세상을 보면 온통 세상이 선글라스색으로 보이듯 말입니다. 그들은 문제 이전에 영광을 보았습니다. 죄 이전에 영광을 보았습니다. 실패 이전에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볼 때 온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도다.
우리는 실패할 가능성에 관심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곳에 실패란 없으니까요. 우리는 병들어 고통당하는 것에 관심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곳엔 병이란 없으니까요. 전쟁터에서 승리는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6장 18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이전에 한 번도 보지 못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보기를 원하며 덧입기를 소원합니다. 요엘서 2장 28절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주님이 그 약속을 하셨기에 이 약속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볼 수 있기 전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을 때 그는 바위 뒤에 숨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을 때 그는 그 영광에 압도되어 땅에 엎드려졌습니다. 요한이 하나님의 영광을 봤을 때 그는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경험을 주장하는데 나는 그들 중 과연 하나님의 충만한 영광을 본 사람이 몇이나 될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이 시간 충만한 가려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할 때 우리는 지금 앉아있는 곳에서도 쓰러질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영광이 교회를 채우고 온 땅을 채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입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이 말씀을 중계하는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동영상을 통해 듣는 여러분 가운데 영광이 충만하게 임하게 될 때 여러분은 그 자리에서 다윗처럼 바울처럼 쓰러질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가 나누는 이 소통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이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문제를 통해 하나님을 보려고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문제를 봐야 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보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부흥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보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치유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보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평안과 당신의 놀라운 모습밖에 없습니다. 왜요? 온 땅은 그분의 영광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빛으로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으로 우리를 봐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진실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빛 안에 있습니다. 오라 공하로다 내가 망하게 되었구나. 예레미야 고백처럼 그리고 엎드려졌다가 눈을 떠보니 세상이 온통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빛으로 우리를 보고 그 빛에 비춰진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거룩함에 대한 가장 잘 설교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문제를 보고 하나님의 빛으로 우리를 보고 배에서 넘쳐나는 생수에 잠겨볼 때 우리는 우리가 보는 현재 세상이 아니라 현재 우리와 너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이 넘쳐나는 세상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천사들처럼 외칠 것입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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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고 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대개 친한 친구들을 집으로 데려갑니다. 친하지 않으면서 굳이 집으로 데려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는 친구라면 자신의 것을 다 보여줘도 아깝지 않는 그런 경우에 친구들을 우리가 집으로 데려오는 것이 상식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녹과 엘리야를 집으로 자신의 품으로 데려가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얼마나 좋으셨으면 살아있는 그들을 그렇게 데려가셨을까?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많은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자세히 알 길은 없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에게 비추어 보았을 때 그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노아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잘못도 했을 것이라고 생각도 합니다. 엘리야 역시 하나님이 보시기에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까마귀와 과부를 통해서 자신을 먹이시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이스라엘 앞에 불로 증명해 보였지만 그는 이세벨의 협박이 무서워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얼마나 좋아하셨으면 집으로 데려가셨을까요? 이것을 생각해 볼 때마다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면서 너무나 좋아 어쩔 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분을 세상에 바로 나타낼 때 우리를 좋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아하시게 하실 수만 있다면 살아생전 하나님의 집으로 불려갈 수 있는 특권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수명이 늘어나고 장수한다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에녹과 엘리야처럼 저를 사랑하신다면 언제 나를 데려가실 것인가? 데려가시 전까지 하루라도 그 사명에 순종하며 말씀을 전하는 일에 소홀히 할 수가 없어서 오늘 비록 강단에서 전할 수 있는 기회는 없지만 여러분과 함께 이것을 통해서라도 당신의 그 말씀을 나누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또한 언젠가는 남은 시간 강단에서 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 그런 장소가 또한 생겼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도 인간이기에 가져봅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좋아하실 만한 요소가 무엇인지 찾아보는 보물찾기 놀이가 제 일과 중에 어느 순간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의 저의 1호 보물은 바로 우리의 사랑하는 아내입니다. 그 아내의 마음속 깊숙이 제가 찾고자 하는 보물을 하나님이 숨겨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온전히 아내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을 온전히 발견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30년 넘게 산 그 아내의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그 아내를 사랑한다는 말을 여기서도 고백하고 싶습니다. 아담의 갈비뼈로 하와를 만들고 그를 아담에게로 데려오자라는 말은 하나님이 하와를 아담에게 선물로 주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직접 빚은 아담이 혼자 있는 게 안쓰러워 짝을 데려다 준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바로 아내이고 남편이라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내가 그냥 내 마음대로 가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입니다. 선물은 즐기라고 주신 것이지 분석하고 따지고 모셔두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아내와 함께 서로 즐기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자녀들과 함께 서로 즐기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성도들과 함께 서로 즐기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방송 듣는 여러분들과 함께 저는 즐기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분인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분명히 만나게 해 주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둘이 한 몸, 한 마음이 되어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통로가 바로 남편과 아내입니다. 또한 성도와 저인 것입니다. 가장 거룩하게 체험할 수 있는 것이 가정이고 부부관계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서로가 자기의 신원에 대한 의식이 없다 보니 아내를 소유물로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절대로 소유물이 아닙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것이 아닌데 아내를 아무렇게나 대하는 분들, 외도하고 폭행하는 분들, 그래놓고 가정만 지키면 됐지, 돈만 가져다 주면 됐지, 뭐가 문제냐? 내 부인 내가 때리는데 누가 뭐라고 합니까? 이런 사람이 아직도 있단 말입니까? 내 것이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배우자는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물입니다. 우리가 선물을 받을 때 준 사람의 마음을 기억하나요? 하지 않나요?
만약에 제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았다면 선물도 중요하지만 선물을 준 사람의 마음도 헤아려 봅니다. 내용물이 무엇이든 간에 선물을 받은 것이 참으로 고맙고 그 사람의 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감사히 받고 잘 사용하겠다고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내가 내 것, 남편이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냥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개입하고 데려다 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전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한 기회와 그러한 장소와 그러한 시간을 여러분에게 허용하신 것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선물을 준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왜 내게 남편을, 아내를 선물로 주었을까요? 그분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어떻게 더불어 하나가 될까 고민해야 합니다. 말 그대로 알몸이면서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것은 둘 다 진실하고 순수하게 만났기 때문입니다. 가장 긴밀한 사이가 부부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보이는 것 모든 것을 공유하고 서로 가장 많이 아는 사이입니다. 그러다 보니 장점보다는 살다 보니 험이 먼저 보이고 무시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진심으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가 알아서 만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로 만났다는 것. 그러므로 판단하고 가르치려고 변화시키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한 몸을 이루어서 삶을 일치하며 살아가는 것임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부부는 결코 너는 너, 나는 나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팀임을 명심하고 하루하루 살아가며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